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렸다시피 미스터트롯 TOP6의 지난 1년을 결산하는데 앞선 편에서 임영웅, 이찬원, 그리고 김희재 씨의 지난 1년을 정리해봤죠. 이번 편에서는 영탁, 정동원, 그리고 장민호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영탁 씨는 지난 9월 계약이 만료된 직후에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을 통해서 TV조선과 멋진 안녕을 준비를 했고요. 당시 영탁 씨는 이런 심경을 밝혔습니다. 지난 16년간 버틸 수 있기에 응원해준 내 사람들 진심으로 고맙다. 늘 그랬듯이 매사 최선을 다해 걸어가겠다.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된다 라고 적었습니다. 자, 영탁 씨의 첫 정규 앨범은 초동 50만 장, 하프 밀리언 셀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초동 판매량은요, 역대 한국 가수 순위 41위에 해당이 됩니다. 게다가 이 새 앨범 MMM은 영탁 씨가 데뷔 17년 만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정규 앨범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남달랐죠. 이 앨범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다양성입니다. 이번 앨범에는 강렬한 심포니 락부터 트렌디한 디스코 팝, 끈적한 R&B와 어쿠스틱 팝, 그리고 국내 최고의 재즈 아티스트 송영주 트리오와 협업한 재즈 발라드곡까지 다양한 장르의 곡을 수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자체 역량, 바로 영탁 씨의 프로듀싱이 돋보이는 앨범이었다는 거죠. 총 12개의 트랙 가운데 타이틀곡을 비롯해서 총 9곡을 직접 작사, 작곡했습니다. 그리고 타이틀곡 신사답게는 펑키 댄스 장르의 곡인데 영탁 씨의 시원한 보컬 그리고 이 고전적인 신사의 이미지를 세련되게 풀어냈고요. 또 재미있는 안무까지 한몫했습니다. 이 앨범 발표 얼마 되지 않아서 영탁 씨는 자연스러운 수순으로 전국 투어 탁쇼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7월 서울에서 포문을 열었고요. 8월은 인천, 대구, 9월은 대전, 창원, 그리고 오는 10월부터는 부산, 전주, 안동 등에서 전국 투어를 이어갑니다. 꿈에 그리던 순간이란 말을 들어보셨나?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런 순간이다. 제가 이런 무대에서 데뷔 17년 만에 단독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된 건 모두 여러분 덕분이다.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자, 그럼 향후 영탁 씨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영탁 씨 역시 드라마에 도전을 합니다. 연기 활동을 겸업하는데 JTBC 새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이 바로 그 작품입니다. 앞서도 영탁 씨는 연기를 보여준 적이 있어요. MBC 꼰대 인턴, 그리고 TV조선 바람과 구름과 비 두 드라마에 참여를 했거든요. 하지만 이 배우로서 정극 연기에 정식으로 참여하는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영탁 씨는 극중에서 경찰 역을 맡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이미 촬영을 시작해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조만간 작품을 통해서 영탁 씨의 연기하는 모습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죠. 바로 히든싱어입니다. 방송은 10월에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전현무 씨, 영탁 씨의 남다른 의리를 얘기하게 되는데, 영탁 씨 히든싱어의 모창 가수로 출연할 때와 지금은 진짜 하늘과 땅 차이의 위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든싱어 특집에 불러주면 무조건 온다는 거예요. 왜냐면 본인이 방송이 굉장히 목마르던 시기에 자기에게 방송 출연의 기회를 줬던 프로그램에 대한 보은이라고 할 수 있죠. 전현무 씨에 따르면 본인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했던 방송이기 때문에 애정이 남다른 것 같다면서 출연자였던 영탁이 이번 시즌 원조 가수로 나온다. 그 자체가 완벽한 한편의 드라마 같은 느낌이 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드라마 여러분 조만간 히든싱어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미스터트롯 5위에 올랐던 정동원 군입니다. 자, 정동원 군의 당시 소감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제가 오늘부터 홀로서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전에 먼저 영웅이 형, 영탁 삼촌, 찬원이 형, 민호 삼촌, 희재 형에게 너무너무 감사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형들은 저의 10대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거 아시죠? 앞으로도 지금처럼 형, 삼촌들과는 계속 연락하고 만나서 밥도 먹고 재미있고 따뜻한 시간을 보낼 거예요. 덕분에 성장하는 정동원의 모습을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당시 소감을 전했어요. 정동원 군도 이 활동량 빼면 다른 형과 삼촌들 못지않습니다. 일단 지난해 11월 정규 앨범 1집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발표했습니다. 이 앨범의 타이틀곡인 잘가요 내 사랑과 물망초는 히트곡 프로듀서이죠. 게다가 미스터트롯에서 직접 이들을 낙점했던 조영수 작곡가가 직접 프로듀싱을 맡은 곡입니다. 또 할아버지 색소폰은 떠나가신 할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가수의 꿈을 이룬 정동원 군의 이야기를 담은 자전적인 곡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4월에는 첫 번째 미니 앨범 손편지를 발매했죠. 이것도 의미심장해요. 통상적으로는 미니 앨범을 몇 개 발표하고 그 다음에 정규 앨범으로 넘어가는데, 정동원 군 같은 경우는 정규 앨범을 먼저 발표한 다음에 그 다음 미니 앨범을 발표하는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OST 활동도 많았어요. 지난해 10월 KBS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OST 가리워진 길을 불렀고요. 자신이 출연했던 드라마죠. 굽힐 수는 없다의 OST Alright과 My Dream 두 곡도 발표했습니다. 공연 활동도 빼놓을 수 없고요. 지난 2021년 11월 정동원 이야기 동화 콘서트가 이제 전국을 돌기 시작을 했어요. 서울, 부산에 이어서 광주, 대구 등으로 이어졌고요. 12월에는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성탄 총동원, 그리고 지난 1월부터는 정동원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방송활동 역시 끊이지 않았는데 TV조선 개나리 학당과 화요일은 밤이 좋아 외에 TVN 라켓보이즈에도 참여를 했고요. 최근까지 동원아 여행가자 이 프로그램에서 장민호 씨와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MBN 우리들의 트로트에서 장민호 군과 함께 MC로 참여를 하기도 했죠. 자, 그리고 형들을 따라서 정동원 군도 연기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옴니버스 공포물 소름을 통해서 연기에 도전을 했는데요. 그래서 정동원 군, 지난 7월에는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에 정동원 군이 개막식에 참석해서 레드카펫을 밟았습니다. 단순히 인지도가 높아서 참여한 게 아니라 본인이 참여한 영화가 이 영화제에서 소개됐기 때문에 당당히 영화배우로서 레드카펫을 밟은 거였죠. 그리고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 참여했는데 극중에서 곽도원 씨가 맡은 구필수의 아들 구준표 역으로 등장을 했죠. 자, 그리고 현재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현재는 이 방송 활동은 다소 줄였어요. 학업에 좀 더 비중을 두겠다는 뜻인데 조만간 새로운 프로그램에 참여한다고 하니까 그 소식 역시 공개되는 대로 저희가 또 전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지난 1년 홀로서기를 알아볼 가수는 바로 장민호 씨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시 계약 만료 후에 본인의 입장을 밝혔거든요. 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드디어 호엔터테인먼트 오피셜 인스타그램이 개설됐습니다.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오피셜 인스타그램을 통해 빠르고 생생하고 좋은 정보들 많이 업로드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주 봬요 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정말로 장민호 씨는 매주 여러분을 자주 만났습니다. 장민호 씨는 그 누구보다 예능 활동을 열심히 했는데 TV조선과 계약 만료 후에도 골프왕 시즌을 이어갔고요. KBS 갓파더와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동원아 여행가자 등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MBN 우리들의 트로트의 MC로도 활약을 했고요. 현재는 JTBC 인생 리셋 재데뷔쇼 스타탄생, SBS 스타트업 서바이벌 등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MBN의 새로운 트로트 프로그램 쇼텐의 진행자로도 참여하게 됐죠. 자, 여기서 저희가 하나 바로 잡을 게 있어요. 얼마 전에 장민호 씨의 팬들은 유튜브에서 장민호 골프왕 새로운 시즌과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하차하나 이런 영상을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이냐고 저한테 문의도 꽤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TV조선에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골프왕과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계속 출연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가 왜 나왔냐고요?
골프왕 시즌4 첫 번째 녹화에 장민호 씨가 참여를 하지 않았어요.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뭐 개인적인 스케줄, 제작진과의 여러 조율 과정 등등 얘기가 있는데 중요한 건 다음 녹화부터는 다시금 장민호 씨가 참여를 한다는 겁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앞선 유튜브 영상 사실이 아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장민호 씨의 활동 다시 짚어보면은요. 지난 1월 첫 번째 미니 앨범 에세이 에피소드 1을 공개했죠. 그리고 지난 5월에는 가정의 달을 맞아서 많은 이들의 추억과 그리움을 불러일으킨 곡, 이 회초리로 돌아왔습니다. 이 곡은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장민호만의 애절한 감성으로 노래해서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죠. 공연 같은 경우는 지난해 10월부터 단독 투어 콘서트 드라마를 개최했고요. 서울, 부산, 대구, 인천, 울산, 성남, 창원, 수원을 거쳐서 지난 1월 서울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후에는 이찬원 씨와 함께 민원만족 콘서트를 진행을 했고요. 향후 활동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잘못 알려졌던 골프왕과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계속적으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여러 예능을 진행하고 있고 MBN에서 새로운 예능으로 또 여러분을 만날 예정이라고 하니까 지난 1년에 못지않은 장민호 씨의 계속된 예능 활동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